최민 부만장 모셔봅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이고 어쩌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쩌구나 어쩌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니 왜 그러냐고 좀 물어나 봐. 불쌍하지도 않냐. 왜 세 번 정도 울면 왜 그러냐. 좀 그럼 사연이 있을 거 아니여. 다시 시작. 아이고 어쩌구나 아이고 어쩌구나 아이고. 아이, 세 번 한번 물어봐라 이 모지라. 저렇게 집중력이 없어갖고 뭘 해먹사. 다시 시작. 아이고 어쩌구나 아이고 어쩌구나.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더니 거기서 내가 술 받아먹고 내가 죽이려죠. 아이고 아이고 왜 그러냐고 물어보라고. 성폭행 당했어요. 성폭행. 술을 받아먹고 내가 죽이려니요. 아이고 아이고. 한 번만 더 물어봐줘. 술을 받아먹을 때 이놈이 나를 벌러덩 들어 올리더라고 요렇게. 내가 그래서 나름대로 방어를 했어요. 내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이고 재밌어 죽겠지. 저쪽에 있는 여자들은 얼마나 궁금하겠냐. 보여줘야 돼 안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허락 받았네. 아이고 저구나 아이고 저구나. 아이고 술을 받아보고 내가 죽이려니요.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더니 이놈이 나를 벌러덩 들어 올리더라고. 이렇게. 무엇이야? 붕알 달렸는데 임신했다고. 그걸 붕알을 왜 따져 이 새끼는. 없는 걸로 치고 이거는 그냥 없는 걸로 쳐 그냥. 시작. 아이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더니 아이고 누가 내 맘을 알아. 아이고야 내 맘 아신 여자분들 박수 한번 쳐주시오. 유장시 똥구녕은 찐덕찐덕, 옹기장수 똥구녕은 바삭바삭, 기름장수 똥구녕은 맹질맹질, 방울장수 똥구녕은 딸랑딸랑, 콩나물장수 똥구녕은 간질간질, 소금장수 똥구녕은 짭짤하고, 짬뽕집 똥구녕은 빨강짬뽕, 짜장면집 똥구녕은 간장짜장, 피자집 똥구녕은 조각조각 여덟 조각, 이불집 똥구녕은 푹신푹신, 한약방집 똥구녕은 쌉쌀하고, 라면집 똥구녕은 꼬불꼬불.
치킨집똥 꾸역은 퐁더이고 아 뜨거 아 뜨거. 서대문통 광화문통 남대문통 동대문통 종로통 신통 방통 옥과통 시장통 물통 깡통 꼴통 간장통 게장통 된장통 고추장통 김장통 김치통 장구통 전구통 소굴통 소금통. 머리 아플 때는 두통이라 우리야. 이빨 아플 때는 치통, 허리 아플 때는 요통, 무릎에는 관절통, 종아리는 근육통, 항문에는 치질똥, 니똥, 내똥, 띠똥, 할아버지똥, 할매똥, 헛까 막까, 갑까 막까, 새우까 막까, 헐똥 말똥, 갈똥 말똥, 서울똥 망똥, 누리똥, 할아버지똥, 할매똥, 손자똥, 아버지똥, 어매똥, 애기똥, 시아버지똥, 시어매똥, 사돈똥. 이것이 일명 똥타령이었습니다. 똥 떨어 똥똥 똥똥 떨어 떨어 똥똥 똥똥. 아이고 이거 만드니라고 뒤진 줄 알았네. 자관 박수 치신 우리 사모님 오늘 저녁에 꼭 성폭행 당하시고 임신하세요. 그리고 어디 가서 자빠져도 고추밭에만 자빠지고 넘어지래도 까지밭에만 넘어지고 앞으로는 덧도 말고 들도 말고 오백 년 이상씩만 만수무강하십시오. 박수 안 친 여자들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이혼이나 확 당해버려라. 그리고 어디 가서 자빠질 때는 자갈밭에 자빠지고 넘어질 때는 가시밭에 꼬꾸라져갖고 비 오는 날 누가 왼발 치우면 가랭이나 쫙 찢어버려. 다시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품바 마왕 최민이었습니다. 경례. 그래도 박수 안 친 사람 누구들 현고 학생 두 분이시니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람상조 월 삼만 오천 원 해남 장례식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래도 안, 자, 자, 차렷 경례. 그래도 안 치면 해남 납골당 노래 하나 줘. 내, 내가 오늘 진짜 내 노래, 어, 현철 노래 나쁜 사람이야. 어, F샵으로 해줘. F샵으로. 여러분들 현철 씨 여기 와서 이렇게 노래하면 이렇게 못 합니다. 우리는 공연비 이런 짤은 안 받고 왔어. 그래도 하는 거는 현철보다 백 번 더 잘해. 현철이가 늙어갖고 이제 고음도 별로 안 올라가. 현철이 지금 고철됐어. 고철됐어. 좀 있으면 폐철돼. 좀 있으면 용광에서 녹아 녹아 죽어. 현철이하고 비교하면 우리 크기라고 무시볼 일이 아니야. 나쁜 사람이야. F샵으로 가자. Let's go. 템포는 백육십. 사, 파, 파, 사, 사. 감기 걸려서 그래. 사, 사, 사. 잘하지? 현철 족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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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봐요 매운 사람아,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이야. 안전한 것을 흔들어 놓고 모르는 척 가는 당신. 사랑 그 미소와 따스하는 그 손길 가슴에 남아있는데 마지막 내 마음도 자존심도 당신 계속 보면서 그 사람 나한테만 나쁜 사람. 최민이 잘한다. 현철이 줬다. 이봐요 매운 사람아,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이야. 안전한 것을 흔들어 놓고 모르는 척 가는 당신. 사랑 그 미소와 따스한 그 손 가슴에 남아있는 게 마지막 내 마음도 자존심도 가지는 당신 세계 보면서 살아 나한테만 나쁜 사람이야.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이야. 놀랬지? 태진아, 서른도, 현철, 박상철 좋아하는데 기다려봐. 좋다냐? 아이고, 임산부가 이렇게 춤추는 건 봤슈? 나는 딱 다섯 명만 무서워해. 나훈아, 조용필, 이미자, 김연자, 사랑이 뭐길래 주인공 최영철, 요 다섯 명만 무서우지 그 외에는 어떤 놈이나 눈 하나 깜짝 아닌가. 내 생각이 그렇다는 얘기요.
아휴, 그나저나 막 생리가 있을란가 막 죽겠네. 그런 게 어제도 어떤 여자가 그렇더라. 임신했는데 무슨 생리를 하냐고. 아니 그러면 누님이 내 몸을 잘 알아. 내 몸을 내가 더 잘 알지. 어, 남이사 생리하든 말든 웬 상관이요. 어, 나는 임신할 때 나는 생리하는 년이요. 내 몸을 내가 잘 알지. 어떻게 언니가 날 보다 잘 알아? 봐봐 그지 말고. 무엇이야? 엄마야? 여기 네 엄마야 여기? 왜 지금 엄마가 여기 붙어있디야? 그래도 우리 거지들도 여러분들 다 이렇게 공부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거지라고 뭐 못할 거 뭐 있어? 어? 여러분들 우리 인사말도 봐봐. 십오 기구 여기는 대흥사는 관광객들만. 해남 인구가 몇 만이에요? 해남 인구가 에? 칠만 팔천오백오십오 명입니다. 에? 칠만. 근데 저기 저 십만도 안 되는 시가 여기 저 김제시, 남원시, 여기 또 저기 저 과천시 몇 개 있어. 우리는 내일 모레 곧 팔만 넘어가. 그런 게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해남 오신 분들 관광객님 다시 한번 인사말 드리려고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 welcome to 해남 대흥사. 저희 엿장사 품바 축제장을 찾아주신 모든 관광객님, 해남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谢谢听후와 빨리장성 후진다오자청 시진핑 뚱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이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시모노세키 야스쿠니노 시사 참배노 사람이 얼짓이 아니문이다. 고르바초프 안양오파 모스크바 브레즈네프 봉주샤넬 파이브 에펠탑 프랑스타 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프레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찌뽕 짬뽕 어어 홍까이 바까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에이씨 밀란 인터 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누나 철도란 마라도나 똥포켓 아르헨티나 왼발 오케이 운동한 노 베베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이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따 바그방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는 무지하겠어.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made in Germany 독일 and nation 플레 오렌지 군단 이천이 월드컵 사강 히딩크 네덜란드 티 에이치 에이 엔 케이 와이 오 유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대단하죠? 박수 치신 분도 대단하신 분이요. 내 말 이해를 하잖아. 저 박수 안 친 놈도 저놈들이 문제요. 에? 그런 게 인물 인물 알아보고 개 눈에는 똥만 보이고 부처님 눈에는 부처님만 보인다. 그래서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 똥은 똥끼리 엉키고 오줌은 끼리끼리 엉킨다고. 그래서 생겨난 말이 뭐예요? 아파트도 평수 따라 가격이 틀리네. 자동차도 배기량 씨씨 따라 가격이 틀려. 어? 정수기도 일 급수기 이 급수기 있어. 얼음 나오는 청호나 있어. 얼음 정수기. 깐깐한 정수기는 코웨이 정수기. 오줌물도 노란색 하얀색 있듯이 똥물도 파도와 높낮이가 있어. 바닷물도 밀물 썰물이 있어. 이게 다 아는 사람들은 알아. 그래도 여러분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아유, 우리 박수친 형님 오참 올 한해는 어디 가도 바람피해도 걸리지 마시고 오늘 뒷군 여자 오늘 꼭 술 먹여서 꼭 성폭행 성공하시고.
왜? 아 이런데 그러면 누가요 관광지는 해남 대흥사 단풍축제 누가 마누라 데리고 사는 어디가 일 년에 몇 명이나 있겠냐. 얼마나 내가 사모님을 사랑하고 아끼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데는 다 이거 이거 데리고 가고 술 먹여갖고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은 오냐 오냐 준비는 됐냐 됐냐 오메 싸불었네 다 요럴라고 오지. 여기 진짜 저기 뭐 여기 진짜 사모님 모시고 오신 분 계셔요? 어디 손 한번 들어봐. 아이고 모지런 새끼들 저기들 마누라 데리고 다니 저 정신 나간 놈들. 아니 이런 데를 이걸 데리고 와서 술 먹여갖고 따먹을 목적으로 와야지. 이런 데를 마누라를 데리고 야 학교냐 손을 번쩍 들게 모지란 놈들. 아이고 아이고 내가 바람 피러 오라는 게 아니라 바람을 쐬러 온다는 뜻으로 여러분들 건강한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약간 이상한 소리. 엿장사 가면 엿 같은 소리요. 지금 좋은 소리 하겠어? 여기서 사람들 모아놓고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